자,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는 일 강의 사 번 음, 빈칸 갑니다. 이 경쟁이라는 것이 불평등을 낳는다. 이렇게 불평등을 낳는 경쟁이라는 표현으로 보- 봐도 되고요. 낳는데 이를 개인의 탓으로 돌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쟤는 부자고 얘는 가난해. 저 새끼 지가 씨, 그 무능해서 그런 거야? 이렇게 되는 거죠. 예, 노력 안 해서 그런 거야? 이런 경향이 있는데 이는 남들을 희생시키는 특권적 지위를 무시한 것이다. 근데 이제 내가 보니까는 저거 쟤네 아버지가 천억 재산가야. <laughs> 그래서, 그래서 쟤가 잘 나가는 거지. 이제 이런 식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그 개인의 특권적 지위 때문에 뭐 성별이라든가 출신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를 무시한 것으로 이런 식으로 인정을 하는 것은 개인성, 여기선 특- 특정한 개인이 아니라 개인이 발현, 발현할 수 있는 어떤 역량을 개인성이라고 봅시다. 그러니까 개인성의 성장을 방해하는 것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제 요약문이 기본적으로 이게 가능하다는 건 알겠죠. 이게. 자, 가, 가보면은 여기서 이제 빈칸 부분부터 먼저 가봅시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의 빈칸 자체를 좋다고 보지를 않아요. 왜냐하면은 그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 문제의 나쁜 부분이 아니라 실제 이 글에서 강조하려고 하는 부분이 따로 있어요. 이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이게 문제가 있다 그러면은 쟤는 성질이 더, 더럽습니다. 왜 더럽냐 그런다면은 왜라는 부분이 주, 중요하고요. 더럽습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가 나옵니까? 그러면 어떤 결과 부분이 더 중요해지고 이게 중요성이 따로 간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글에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관점이 뭐냐 쪽에 빈칸도 초점이 맞춰져야 돼요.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그 부분이 아닌 쪽에 맞춰졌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제 포인트 자체를 달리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대부분 실제 그래요. 어휘 문제 하나를 낼 때는 이거 구분 없이 가지만은 빈칸 문제를 내고 할 때는 그런 식이 아니다 하는 거를 여러분이 알고 문제를 봐라 하는 겁니다. Competitive individual, individualism places the blame for failure squarely on people rather than on social institution that privilege some people at the expense of others. 이게 지금 첫 문장이 아닌 것 같은데? 샹. <laughs> 뭐 제가 이제 샹은 여러분한테 제가 이제 뭐 욕한다든가 그게 아니고 보니까 어 이게 지금 그 첫 내용이 아닌데 이거 이상하다. 그래서 이제 저기 한 겁니다. 일단 처음부터 갑니다. 어, competition maintains the system of individuality in both social and society. 아, social and school이네, school. 이 눈도. 어. 경쟁은 유지한다는 거예요, 시스템을. 그럼 경쟁이 불평등의 시스템을 유지해요. 학교에서건 사회에서건. 그럼 여기서 일단 봐보세요. 경쟁 등이, 경쟁이 불평등의 씨앗이다 이렇게 돼버리잖아. 유지한다가 되니까. 그죠? 경쟁이 좋은 측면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해결책으로 가지는 게 기본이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휘 하나는 이게 지금 나와지는 거고요. Supporting competitive system. 그래서 이거 하는 거죠. 그러니까 경쟁 그 시스템을 지지하는 것은 결국 불평등을 고착시키는 행위라는 것을 생각을 하면서 가야 돼. 이것은 is the ideology of competitive individualism. 이것은 이상인데 누구의 이상이냐면 경쟁주의적인 그 개인주의의 이상이다. 그러니까 이제 이기적인 놈들의 이상이다. 이렇게 보세요. The notion that that라는 개념이죠. 뭐라는 개념이냐면 on individual success or failure in life. 그러니까 삶 속에서 이 개인의 성공이나 실패라는 것은 것이 이제 것이 뭐냐면 depend solely on, 달려있다 하는 거죠. 단지 누구에 달려있냐면은 여자건 남자건 그 자신의 effort and merit. 여기서 이제 노력이고 이거는 어떤 소질 개념으로 보면 됩니다. 장점이라든가 타고난 능력 중에서 이것에 달려있다고 보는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notion that에서 the notion that이 하나가 더 나와. and that 해가지고 또 이렇다는 notion이다. 개념이다 하는 거죠. Each person has an equal chance to compete and succeed. 각 개인이 똑같은, 그죠? 기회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경쟁하고 성공할. 네가 이 새끼야 못 사는 거는 이 새끼야 네가 노력 안 해서 네가 그 멍청해서 이거지 이 새끼야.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개념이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the notion이라는 개념은 The ideology of competitive individualism이라는 이것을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뒤로 갑니다. This discount powerful influence of race, gender, class or any other aspect of person's social identity. 그래서 이것은 discount, 깎아 내려버린다 하는 거. 이건 인정하는 게 아니라 이걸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 자체가 <clears throat> 그 너무 개인의 탓으로만 돌리는 것 자체, 이 부분이 결국 이게 문장 삽입으로 좋다. 이렇게 보면 돼요. 물론 이제 뒤에 가다 보면 여기까지 끊어갖고 순서가 갈지 어쩔지 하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고, 문삽으로는 이게 좋다는 겁니다. 그 단어도 이제 이 단어가 이제 좋은 단어인 건 알겠죠. 이 방향을 잡으면 이것이 하나 들어갔었고, 여기서 이놈도 당연히 개인 다 평등해 임마 뭐 이런, 이런 부분도 단어는 마찬가지가 되고, 음, 갑니다. 그래서 이것이 그러니까 개인 역량이 달려있다고 하는 그 내용입니다. 이것은 평가절하한 것이다 하는 거죠. 애누리한 것이다. 무엇을? 더 이제 그 강력한 영향이죠. 어떤 인종적인 영향, 성별이라든가 계층이라든가 어떤 다른 그 사람의 사회적인 어떤 정체성의 어떤 다른 측면. 쟤는 좀 신체가 좀, 좀 그 불편하니까라든가 뭐 이런 걸 얘기를 하는 거죠. 이런 것도 무시한 것이다 하는 거죠. One person, 어, one person's chances for opportunity and success. 무엇에 대한 이런 것을 무시하는 거냐 하면 어떤 개인의 가능성이에요.
뭐, 무엇에 대한 가능성이냐면 성공이나 어떤 기회에 대한 이 어떤 사람의 가능성에 대해서 이러이러이러한 요소들을 들에 대한 이런 것들의 영향이죠. 그러니까 powerful influence of 이것 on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have 여기 길게 보면 이렇게 돼요. influence on으로 가는 거야. 이 사람의 성공이나 기회에 대해서 이러이러한 것들이 미치는 영향, 강력한 영향을 무시하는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뒤로 가서 Competitive individualism places the blame for failure squarely on, pe- on people rather than on social institution. 이 대시 이렇게 수식 들어가니까 이건 좀 놔두고, 그래서 이제 경쟁적인 그 개인주의라는 것은 place blame 이렇게 나온다 했으면 여기서 place blame on 이렇게 나옵니다. 무엇에 대한 비난을 어디에 넣냐면 여기에 넣는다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무엇에 대한 비난이냐면 성공에 대한 성공에 대한 비난을 squarely, 아, 여기에 on이 있구나. 이리 갑니다. on이. 그래서 여기 on과 여기 on이 같아요. 여기서는 squarely는 분명하게라는 얘기예요. 분명하게 그 사람들에게 둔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잘못된 거야. 그, 그 무능한 거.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무엇보다는 social institution, 사회 제도라기보다는. 그럼 사회 제도라는 거 앞에서 뭐 인종차별이건 아니면 이제 성차별이건 이런 경우를 얘기를 하는 거죠. 어떤 사회 제도냐 하면은 이거는 결국 이 뒤에 나올 내용은 뭐가 나와야 돼요? 앞부분에서 어떤 inequality, 불평등을 조장하는 이라는 뒤에 내용이 나와야 돼요. 그래서 이, 이렇게 나왔을 때 이 뒤에는 중요해서 왜? 불평등을 조장하는 개념이 나오기 때문에 읽지 않아도 중요해져요. 원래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쫙 그 좀 흐름을 좀 그 타고 간다면. 그래서 어떤 사회 조직이냐면은 불공정을 조장하는 이렇게 돼요. 이 pri, privilege라는 표현. 그래서 특권을 준다 하는 게 어떤 사람들한테 특권을 주냐 하면은 이 부분은 통으로가 빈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at the expense of, expense of others. 다른 다른 사람들, 여기서 expense라는 얘기는 sacrifice가 되건 price가 되건 cost가 남을 희생시켜라는 얘기야. 다른 사람들의 들을 희생해서 어떤 사람들에게 특권을 주는 사회 체계로 봐도 됩니다. 그래서 사회 이제 기구, 기관이 되니까 이런 것을 탓하기보다는 개인을 완전히 탓하는 이제 것이다 하는 거죠. 뒤로 가서는 어, the message is clear. 그럼 여기서 같은 경우는 어떤 메시지냐면 이 제도가 주는 메시지는 무엇이냐 이렇게 되는 거죠. 메시지는 분명한데요. 결국 지들 탓이야. 이 얘기가 나온 거예요. Both winners and losers. 그러니까 승자나 패자나 하는 것은 하는 놈들이 deserve what they get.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에 합당한 대접을 받고 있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어법이 때문에 여기서 what이 들어간다 하는 거죠.
Individual is very different from individuality. 여기서 이제 이 개인주의라는 것은 완전히 달라요. 뭐가 다르냐면은 개인성이라는 것과 다르다. Which the growth of each person's unique and full characteristics. 여기서 which 가리키는 것은 이 개성을 가리키는 게 개성. 개인주의고 이건 개성이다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개성이라는 건 성장이죠. 각각 개인의 독특하고 완벽한 특징들의 성장을 나타내는 게 개인성이다 하는 거죠. Competitive individualism in fact. 그래서 이제 경쟁적인 그 개인주의라는 것은 사실상 제일 좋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Hinders the growth of individuality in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에 있어서 뭐를? 개인주의의 성장, 개인성의 성장을 억제해버린다 하는 거죠. 많은 사람들에 있어서. 가장 빈칸이 좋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문제를 정확하게 이 부분이 첫 번째고 이 부분이 두 번째고 이 부분은 세 번째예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내용은 앞부분에서도 나와 있었잖아요. 가능하면은 어느 게 그러니까 여러분 입장에서는 이거를 이해를 하게 되면은 이거는 당연히 이해되고요. 이거는 논제잖아. 논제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생각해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휘로 간다 했을 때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제 앞에 가도 뭐 이제 다른 어휘가 있었겠죠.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놈도 어휘가 되고 이것도 어휘가 되고 이렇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나중에는 이거를 알았을 때는 이 어휘를 추적해서 그냥 내려가는 거예요. 수능 영어는 이겁니다. 그래서 수능 영어뿐만 아니라 모든 글 읽기에서 기본이 이거예요. 논리적인 흐름. 의미 분석이다 구문 분석이 아니라. 근데 이 수능 봐야 될 학생들이 지금 때가 어느 때인데 <laughs> 뭐야 그거 뭐 뭐라고 그러죠? 구문 분석? 그러면 일 년 후에 다시 시험 봐야 돼. 아니면 점수가 안 나오고. 뭐, 물론 영어가 중요하지가 않으니까 지금은. 자, 그렇다 하는 겁니다. 뒤로 가겠습니다.